안녕하세요. 화훼조형 작가 배혜주입니다. 어, I am Eco라는 테마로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작년에는 잎을 위주로 해서 디자인을 했고 올해는 나무 가지나 어떤 줄기 같은 것을 이용해서 디자인하려고 합니다. 어, 오늘 디자인은 어, 향나무 가지를 잘라서 어, 자연의 형태 그대로를 사용하고 아래쪽에는 인공적인 직사각의 그 사각으로 잘라서 그렇게 대조되는 그런 디자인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어, 우리가 어, 요즘 큰 작품도 많이 로비 같은 데도 하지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어, 집에서 가까이에 놓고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작품들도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일본에 갔을 때 어, 어떤 미니어처한 아주 작은 작품을 보고 어떻게 저렇게 작게 만들 수 있지? 라고 제가 감탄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생각나면서 어, 그보다는 훨씬 큰 작품이지만 그래도 좀 작은 느낌의 그런 작품을 오늘 구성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 사용된 소재는 약간 향기가 나거나 어, 우리가 실질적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식물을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밑에 있는 것은 비트인데 제가 봄에 씨 뿌려서 계속해서 키웠던 그런 식물입니다. 그리고 이 여기에 허브, 애플민트도 마찬가지로 다 향기가 나는 그런 식물이고, 이 향나무도 제가 드릴로 뚫으면서 그러니까 향이 나는 거를 제가 느끼면서 되게 기분이 좋게 그렇게 작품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할 때, 어, 이렇게 향기가 나는 그런 허브 제품들을 사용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색상은 요즘 칼라 테라피라 그래서 우리 눈을 시각적으로 굉장히 즐겁게 해주는, 어떤 칼라는 보면 즐겁고 어떤 칼라는 보면 차분해지는 그런 칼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핑크 칼라는 우리에게 굉장히 기쁨을 주는 그런 칼라이고, 또 기쁨 반면 또 차분해지는 그런 파란색의 그런 색깔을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린은 전체적으로 우리를 안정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칼라들을 골라서 사용한다면, 어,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이제 이 베이스의 어, 작업은 어떻게 하냐면, 먼저 자연에 나가서 자연적인 소재를 채집을 해서, 어, 다듬고 깨끗하게 관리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굵은 드릴 같은 걸로 구멍을 원하는 대로 긴 가지일 땐 더 많이 뚫고 지금 정도일 때는, 어, 네 개 정도 구멍을 뚫어주는 것이 비율적으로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 밑에 사각은 어, 뭐 제재소나 아니면 기존에 있던 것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 위아래 드릴로 뚫고 중간에 나무가지로 해도 되지만, 어, 그러면 너무 이제 또 너무 자연스러워서 그 형태에 어, 디자인적으로 조형적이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에는 가-, 와이어나 뭐 어떤 가느다란 선으로 해서 긴장감 있는 디자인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이 디자인은 지금 작은, 어, 찻잔을 이용해서 화기로 사용을 했습니다. 어, 이거는 우리의 전통적인 그런 화기를, 어, 찻잔을 이용해서 화기로 사용하였고, 좀 더 현대적으로 하고 싶으면 유리 시험관을 이용해서 네 개를 여기다가 꽂아서 꽃들만 이렇게 수직으로 세워서 수직의 작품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 더욱 건강하시고, 어, 좋은 일만 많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